こんにちは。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皆さんお元気ですか? 몸 건강 잘 챙기고 계시죠? 지난번에 코로나19의 대처법 비교를 일본어로 얘기해 드린 적이 있죠. 코로나19가 가면 갈수록 점점 심해져 가고 있어서 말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코로나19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今回は新型コロナにまつわる用語、略してコロナ用語を比べます。韓国と日本のニュースを同時に見てから分かったものなんですけど、コロナ用語、意味が同じなんだけど、呼び名が違うのがいっぱいありますね。 이렇게 한국과 일본의 다양한 코로나 용어의 차이를 하나씩 하나씩 한국어와 일본어를 섞어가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新型コロナ、新型肺炎。これは日本語で解説します。韓国では新型コロナウイルス感染症のことをコロナ19と呼んでいます。これは WHO 世界保健機関が今回のウイルスの正式名称を COVID-19 に定めて、それに伴い韓国政府とメディアもコロナ19と呼ぶことになったわけです。COVID は理解しづらいから、直感的にコロナにしたと思います。 확진자, 感染者。 한국에서는 바이러스 감염 진단이 확정되었다는 의미로 확진자라는 명칭을 쓰지만 일본에서는 확진자라는 말을 쓰지 않고 그냥 감염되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감염자라는 명칭을 쓰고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동선, 고도래기. 확진자가 어디를 돌아다녔는지 알려주는 내용인데요. 의미는 같지만 명칭이 좀 다르죠. 동선은 움직이는 경로의 뉘앙스가 더 크죠. 대신 행동 이력, 고도래기는 이제 그 사람이 무엇을 했는지 알려주는 성격이 더 크죠. 밀접 접촉자, 濃厚接触者。接触感染は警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ね。特に2メートル以内で接触感染を起こした人を韓国では密接接触者、日本は濃厚接触者と言いますね。密接と濃厚、あんまり違いが感じませんね。 지역사회 감염, クラスター感染。
2つとも集団感染を表す用語なんですけど、規模によって名称が変わるものがあります。大規模な集団感染のことを韓国では地域社会感染と呼び、それに小さいのはただの集団感染と呼びます。そして日本は建物内などの小規模な集団感染のことをクラスター感染と呼ぶらしいです。자가격리、自宅隔離。 감염이 의심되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단계죠. 이거는 자가와 자택의 차이인데 뉘앙스로도 똑같으니까 깊게 알아보지 않아도 되겠죠. 물품 부족, 品薄. 한국이나 일본이나 마스크 구하기 참으로 어렵죠. 물품 부족 현상을 일본어로 品薄라고 합니다. 대부분 일본어 단어에 薄가 들어가면은 뭔가 부족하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머리숱이 적은 것을 보고 薄毛라고 부릅니다. 코로나 검사, PCR検査. 이 PCR 검사는요, 코로나 검사에 사용되는 검사 방식의 정식 명칭인데요. 한국과 달리 일본에서는 PCR 검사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더라고요. 입국 제한, 渡航制限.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나라끼리 입국을 제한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일본에서 사용하는 도항 제한이라는 말, 여기서 도항이라는 단어의 뜻이 서로 다릅니다. 한국어로 도항은요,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는 것을 의미하지만 일본어로 도항은 해외로 건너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국과 일본의 코로나 용어를 비교해 봤습니다. 더 이상 불편과 고통을 겪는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코로나19 사태가 빨리빨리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最も大事なのは個人個人の衛生管理と予防です。みんなでコロナをぶっ壊す。来週は通常のランゲージスタディですので、ぜひご期待ください。今日はこの辺で、그럼 이만! 最後まで見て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は忘れずにお願いします。